육수를 낼 겁니다. 다시마 넣고요. 멸치, 대파 이것만 넣어서 육수를 우려낼 거예요. 어차피 양파는 재료에 끓이면서 넣을 거니까요. 다시마는 먼저 건져내 주고요. 뚝배기다 육수를 담습니다. 여기에 이 고기부터 그냥 밑간을 그냥 안 하고 그냥 바로 넣을게요. 밑간을 해야 되는데 우선 고기가 익은 다음에 미림 한 스푼, 두 스푼 넣겠습니다. 인덕션용이 아니어서 뚝배기가 빨리 끓지 않네요. 다시 옮겨 보겠습니다. 빨리 끓지를 않네요. 인덕션용이 아니어서. 여기서 끓여가지고 뚝배기에다 담아 보겠습니다. 바로 청국장을 넣습니다. 이게 300g입니다. 청국장은 그렇게 많이 끓이면 별로 맛이 없어요. 그래서 야채랑 같이 넣겠습니다. 아, 양파가 빠졌네요. 호박도 넣고요. 양파가 빠졌어요. 양파 4분의 1개 다 같이 넣어주겠습니다. 두부도 같이 넣어주고요. 자, 고추도 넣고요. 청양고추, 대파. 고춧가루는 조금만 넣어요. 2분의 1. 마늘 한 스푼 넣겠습니다. 여기에 마지막으로 이거 들기름, 이 팁입니다. 들기름을 딱 한 스푼입니다. 뚝배기다 담아 보겠습니다. 청국장이 완성됐습니다. 감사합니다.